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 최고의 마무리 투수 오승환 선수가 오늘 경기를 끝으로 이십일 년 선수 생활을 마감합니다. 돌부처 같은 표정으로 돌직구를 던지면서 깨지기 어려운 수많은 기록을 남긴 끝판왕의 마지막 무대를 보기 위해 대구에는 구름 같은 관중이 몰렸습니다. 이규현 기자입니다.
등장곡만으로도 상대를 압도하며 한국을 넘어 아시아 최고 마무리 투수로 군림했던 오승환. 한국과 일본, 미국 어떤 무대에서도 흔들림 없이 뒷문을 걸어 잠갔던 끝판왕이 오늘 이십일 년 선수 여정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프로축구 알힐랄에서 뛰는 테오 에르난데스가 중원에서 공을 잡더니 화려한 드리블을 시작합니다. 난 내 갈 길만 간다는 듯 수비수 다섯 명을 한 번에 제치고는 역전골을 터뜨리는데요. 상대 수비를 허수아비로 만들며 팀 승리를 이끈 한방. 스포츠 뉴스였습니다.